시월 십육일 코스피 상승 가능성에 대한 분석 공유. 이후 코스피 주가 흐름. 시월 십육일 자동차 관세 인하 가능성 연구. 이후 현대차 주가 흐름. 십일월 일일 엔비디아 관련 국내 제조 기업의 연계성 분석. 이후 에스비비테크 수급 몰림. 코스피 삼천팔백 지지선 관점 공유 이후 시장 방향 전환. 에스램 관련 기술 이슈를 사전에 함께 공부. 이후 관련 기업들의 수급 몰림 관찰. 과거에 진행한 내용들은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분석과 학습의 과정이었습니다. 국장 에이아이는 감각이나 촉이 아닌 데이터 분석, 구조적 접근, 정보 이해를 기반으로 시장 흐름을 공부하고 토론하는 스터디를 지향합니다. 그래서 스터디룸을 개설합니다. 지수, 선물 옵션 포지션 구조 분석, 전날 미국 시장의 분위기와 변동 요인 점검, 산업, 기술, 정책 기반 테마 구조 연구, 다양한 매매 전략의 사례 분석, 실시간 대응. 스터디룸은 운영 특성상 소수 정예 스무 명으로만 진행되며 정원 도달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투자에는 항상 손실 가능성을 포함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미래의 결과를 보장하지 않으며 최종 판단과 책임은 언제나 개인에게 있습니다. 참여는 국장 에이아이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상담 후 신청 여부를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